아, 아.
나의 운명에서 아직 햇빛이 쨍 찌지를 못했어.
네.
아직까지도 흐려. 내년에 마흔일곱에 기운을 받으면서 그때부터 햇빛이 나오기 시작해. 힘내야 돼. 그러면서 뭐 승진 고민, 이동 고민, 뭐 문서의 이동 고민이 많을 것 같아.
네. 네.
그런, 그런 것들이 해결되는 하반기는 아니에요.
음.
그 고민을 갖고 해운년을 만나면서 올해 동지가 지나면서 그런 부분들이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스물두 살은 너무 어리니까 간단하게.
음, 음. 자, 스물두 살은 너무 어리니까 간단하게 하래. <laughs> 자, 스물두 살의 말띠는 어, 포기를 많이 했어.
<laughs> 네. 네.
내가 만약에 영어 공부를 했으면 영어 공부를 포기, 국어 공부를 했으면 국어 공부를 포기.
네.
포기한 거에 미련을 가서 다시 시작하는 거.
음.
다시 시작하고서 집중력을 조금 키워서 어, 다시 도전하는 그 기운이야.
네. 음.
하반기가.
어.
도전하세요.
좋습니다.
그럼 성공할 거니까.
아니 진짜 죄송한데 이분들은 너무 어리다 보니까 선생님이 전에 한번 저랑 촬영할 때 어린 분들이 이런 거를 너무 이제 한번 믿으면 또 엄청 빠져서 믿으니까 사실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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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진로에 고민이 많았다면 하반기부터는 진로를 정해서 말 달리듯이 달려가는 기운.
네. 네. 음.
응. 그렇게 보면 되겠지.
좋습니다.
응.
감사합니다.
응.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구십년생 서른네 살 경오생입니다.
응. 응.
선생님. 네.
경오생들이 조금 지랄 맞아.
네.
응? 특히 백말띠들은 좀 지랄 맞는데 또 관운도 있어.
네. 네.
여자나 남자나 관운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관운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잘났어요.
네. 음.
<laughs> 내 주장이 세고 내가 좀 관종, 관심을 받는 그런 띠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군데 있지를 못하고 역마처럼 막 돌아다녀야 돼.
음. 네. 음.
말이 돌아다니듯이.
네.
근데 하반기는 굉장히 바쁠 것 같아. 돌아다니다 보니까 여러 사람을 만나겠지.
음.
좋은 사람도 많이 만나고, 그래서 좀 바쁘다.
음. 음.
이렇게 바쁘게 돌아가는 음, 서른네 살의 말띠가 될 것 같아.
오.
그러면서도 내 짝을 만난다. 어, 연애에 실패했던, 내가 여지껏 고독하게 혼자 있었던, 이렇게 되면은 나의 짝을 만나서 서른다섯 살 내년이 되면 결혼운이 있다.
네. 네. 음. 어, 바쁜 것도 의미 없는 바쁨이 있고 되게 좋은 바쁨도 있잖아요.
음.
돈이 되는 바쁨.
그렇게 실속이 있는 바쁨으로 가고 있는 중. 음,
아, 오케이. 자, 그럼 그 다음에 칠십팔 년생 마흔여섯 살 무오생입니다.
음. 자, 무오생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
네.
몇 년 상황에. 근데 마흔여섯 살에 그 무오생은 고생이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 아.
나의 운명에서 아직 햇빛이 쨍 찌지를 못했어.
네.
아직까지도 흐려. 내년에 마흔일곱에 기운을 받으면서 그때부터 햇빛이 나오기 시작해. 힘내야 돼. 그러면서 뭐 승진 고민, 이동 고민, 뭐 문서의 이동 고민이 많을 것 같아.
네. 네.
그런, 그런 것들이 해결되는 하반기는 아니에요.
음.
그 고민을 갖고 해운년을 만나면서 올해 동지가 지나면서 그런 부분들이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음.
조금만 가면 이제 터널을 빠져와.
네.
얼마 안 남았어. 그러니까 희망은 있다 이 말이에요.
어.
화이팅 하세요. 음.
그러니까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육십육 년생 쉰여덟 살 병오생입니다.
음.
이분들 좀 어떨까요?
음, 병오생들 요즘 막 고, 머리가 찌근찌근 아플 것 같아. 막 오십여덟 살에.
네. 네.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이 머리가 찌근찌근 많이 아플 것 같아.
음. 네.
어, 하반기에 이제 지금 상반기인데 하반기에 부모 제사가 있다면 꼭 참석을 하세요.
네. 음.
조상이 복을 내리는 하반기예요.
음.
주세요 주세요 기, 기다리고 있는데 내가 왜 주니. 가서 술도 딸고, 음, 상식도 드리고 아주 예의도 갖추고 이렇게 함으로써 문이 열리기도 해, 하반기에.
그쵸, 그쵸. 네. 네. 네.
그래서 팁 하나, 조상을 섬겨라.
음. 음.
그러면 뭐 굿을 해야 되냐?
음.
뭐 여유가 있으면 굿도 해도 좋지만 그렇지 못하게 지금 찌근찌근 아프다고 했으니까 산소를 갔다 오시든지 아니면 제사에 꼭 참여를 하셔서 정성을 들이든지 이 방법만 하더라도 괜찮아요.
네. 아. 네. 네. 음.
내년에 또 아홉수가 돌아오기 때문에 미리미리 조상궁에다가 정성을 많이 들이심으로써 나의 길흉사복을 조금 업그레이드 시키는 운이기도 해요.
음, 좋습니다.
음. 네, 네.
자, 말띠분들도 여지까지 정말 많은 분들 봤을 것 같은데 말띠분들의 이런 어쩜 고쳐야 될 점, 전체적으로 성격이나 이런 성향에서 고쳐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선생님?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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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시하는 경향.
음, 맞아요.
무시하는 경향. 자기 말고는 음, 좀 상대편의 말을 귀담아서 내 생각하고 전복하는 게 아니라 내 것만 맞아.
진짜. 네. 네. 네.
이렇게 좀 무시하는 경향을, 그러니까 김일성 같은 그런 성향이 많아. <laughs> 저 윗동네 김일성이 막 백성들을 다 막 그랬잖아.
음. 네. 그쵸, 그죠. 네.
이렇게 조금 어쩌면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뭐 군인이나 경찰 관록에 있었던 사람들은 이런 기운이 분명히 있어야 돼.
음. 네.
조직생활에 중심으로 딱 거느려가지고 평정을 시켜야 되니까.
그쵸. 음.
그런데 이게 가정으로 와버리면 우리 아빠가 왜 그럴까? 우리 엄마가 왜 그럴까? 이런 게 있, 좀 편하지가 못해.
아. 음.
그렇기 때문에 좀 무시하는 경향을 조금 고쳤으면 좋겠어요.
고쳐.
네, 네, 네.
좋습니다. 자, 오늘 말띠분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음, 음, 음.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는데
자, 댓글을 달아주면서 좋아요도 필수. <laughs> 구독도 필수.
구독도 필수입니다. 좋습니다. 오늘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